여름 낚시는 몸에 육수가 풀풀 나야 건강해지는 기야. 그게 여름 낚시지. 여름에 땀 안 흘리고 가만히 에어컨 바람 쐬모 골로 가.
만한 힐링이 없지.
<laughs> 야, 자유돈 봐라. 감시 한 마리 잡아볼까? 오늘 잡아 대체 안 되겠는데. 보색 별로네. 에이, 해가 상당히 빨리 뜬다. 빵가루 쓰게 만들기 없기. 빵가루 쓰게 만드나 이것들이. 오늘 크릴로만 잡으려 했더만은 크릴로만 한번 잡아봅시다. 아, 잡아 대체 안 되겠는데. 크릴 미끼는 딱 빨면 쭉 가져가 풀거든요. 원줄을 쭉 가져가는데 잡어가 안 해가지고 미끼가 못 살아 내려가는 것 같아. 우리 바다 앞으로 쑥 달아오네. 뭐가 물었냐. 에헤이, 용치가 물었네. 큰 놈 잡는다 오늘. 정훈아이. 모기는 없는 것 같은데. 어, 있나? 어, 감시가 물 것 같은 예감이 들어. 벵에돔 잘 무는데 기. 버글버글한데. 감시 잡아볼까? 야, 왔다. 오이, 오이, 힘쓴다. 뭐야 이거? 감생이야. 야, 감시가 물을 뻔해. 와, 감시가 물 것 같더라고 내가. 떠서 물어보라. 내가 감시 한 마리 문다 했잖아. <laughs> 그래.
어? 안 된다 그래. 감시 잡으려고, 감시. 없다, 도 참돔이 한 마리 물란가 한번 봅시다. 해가 아직 덜 떴는데, 아, 먹구름이 시커멓게 몰려오네. 해가 떠도 이무색이면 괜찮은데 물에 새까만 물이 좀 들어와 있네요. 하늘이 새까만데 화면상에는 밝게 나오네. 한 마리 잡아봅시다. 거리는 살아오는데 말이에요. 고기가 있다고 판단하기보다는 고기가 없어서 안 문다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. 우차, 뭡니까? 오케이, 자리돔이네. 자, 첫 수는 자리돔 일단 올라왔습니다. 일단은 자리돔이 올라왔고요. 아, 잡은가? 수상한데? 전혀 나가지를 못하는데? 나가지를 못하는데 뭔가 큰 고기가 들어왔다는 건데, 들어와 가지고 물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문다요. 못 나가고 있어요 지금. 깜짝하고 말아버리는데 뭐지? 빨지도 안 하고요. 야, 희한하네. 스멀스멀스멀 들어가는데 뭐가 묵지를 안 하고. 야, 뭐, 와, 부시리가 들어왔네. 어, 부시리가 들어왔구나. 부시리가 들어왔어요. 이러면 또 생각이 달라지는데. 이러면 생각이 달라져요. 비장의 무기를 또 꺼내봐야 되나? 왔어요. 이야, 우이추. 아따. 우이. 아따, 씨알 좋습니다. 씨알 좋네요. 이게 밑에 깔아앉았네, 깔아앉았어. 아따, 멀리서 괜히 큰 거 잡으려고 욕심내다가. 안 빨아야죠. 왔어요. 이야, 크다. 우이, 저, 저, 아우! 야, 씨알 크네. 야, 목줄 나가버려.